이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은요, 종말론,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을 다시 이렇게 수정하기 위해서 기록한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그 데살로니가 전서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극심한 그러한 환난과 고난 가운데 믿음을 잘 지켜나가기를 격려하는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는 예수님의 오심, 주님이 다시 오시기 때문에 좀만 참아라. 우리가 아무리 극심한 고난과 어려움을 겪어도 주님 다시 오신다. 이렇게 해서 주님 오심을 준비하면서 고난을 견디라라고 격려의 말씀을 전했는데, 이제 이것으로 인해서 많은 또 혼란이 왔고, 또 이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 거짓 교사들이 재림, 예수님이 오셨다, 재림하셨다, 이러한 잘못된 종말론을 가지고 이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을 혼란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다시 바울이 데살로니가 이제 후서를 쓰면서 잘못된 종말론이 아니라 올바른 종말론에 대해서 말씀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1절과 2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이죠. 예수님의 다시 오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그러니까 너희들이 뭐 예수님께서 뭐 언제 오신다, 또 예수님 오셨다, 이렇게 재림에 대해서 자꾸만 이렇게 말을 하면서 사람들을 두렵게 만드는 사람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마치 이렇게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재림을 얘기해 주는 것처럼, 그러면 사람들은 그 사람에게 따라가게 되죠. 영적 지도자인 줄 알고 이렇게 미혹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예수님의 재림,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이 종말에 대해서 너희들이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지 말아라, 흔들리지 말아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언제 오실지 몰라요. 그러나 예수님 반드시 오시죠. 예수님의 다시 오심이 우리에게 불안함이나 두려움이 되어서는 안 돼요. 여러분, 뭐 두려워할 게 아니라 우리는 언제 예수님이 오시든지 주님을 맞이할 준비만 하면 되는 거죠. 예수님 오신다고 하니까 뭐 직장도 안 다니고 뭐 학교도 안 가고 가정도 안 돌보고 뭐 흰옷 입고 산에 올라가가지고 주 예수 어서 오시옵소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것은 잘못된 거예요.
그냥 일상의 생활, 출근하고 직장 생활하고 학교 다니고 또 가정 잘 지키고 이렇게 지금 우리가 일상의 삶에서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준비하며 사모하며 기다려야지, 뭐 언제 오시느냐, 어떻게 오시느냐, 그냥 거기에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하지 말아라 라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늘 준비할 수 있기를 바라고 일상의 삶에서 주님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사탄은 가만두지 않죠. 믿는 자들을 미혹해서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지 못하게 하고 믿음에서 떠나가도록 유혹을 합니다. 3절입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미혹되면 안 되는 거예요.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어떤 일이 있느냐, 배교하는 일들이 있다. 배교라는 것은 신앙생활 하다가 주님을 떠나는 그러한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여기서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은 이제 성경에 이제 적 그리스도, 예수님을 이제 반하는 이런 적 그리스도가 나타난다라는 거죠. 예수님을 믿었다가 교회를 잘 다니다가 교회를 떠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의 특징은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지 않았어요. 말씀이 그 마음 가운데, 그 심령 가운데 뿌리 내리지 않고 있다가 사탄이 공격을 하면 그 사단의 미혹에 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게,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게 말씀이에요. 말씀에 뿌리를 내려야 돼요. 하나님 말씀은 영적 분별력을 줍니다. 그래서 말씀을 알면 그 말씀이 우리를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지켜주고 어떠한 시험과 환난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게 해요. 말씀이 참 중요해요. 지난 주일 어떤 성도님을 이제 만났어요. 주일에 예배 끝나고 잠깐 기도를 해드렸는데 그 어르신이에요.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이신데 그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들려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들으면서 뭘 깨달았느냐? 아, 내가 잘못했구나를 깨달았다. 그동안 자기가 그렇게 잘 몰랐대요, 자기가요. 예. 뭐 평생 아내한테 미안하다 말도 안 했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미안하다 말도 안 했고 늘 자기가 옳은 줄 알고 사는 거예요. 근데 말씀을 들으면서 자기가 잘못한 걸 깨달아가지고 맨날 지금 아내한테도 잘못했다라고 그러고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전에는 자기가 눈물을 안 흘렸대요. 눈물을. 아주 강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눈물을, 저는 자기는 절대 눈물을 흘린 적이 없는데 이상하게 눈물이 계속 난대요. 예배 가운데 눈물 나고 눈물 난다, 눈물이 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말씀이 들어가는 거죠. 말씀이 들어가니까 그분의 신앙이 이제 말씀이 그 심령에 뿌리 내리기 시작하니까 자기의 죄가 나타나게 되고 회개하게 되고 삶의 변화가 조금씩 조금씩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그 신앙이 온전히 세워져가는 과정이에요. 저는 그 얘기를 듣고 너무 기뻤어요. 왜냐, 그분이 이제는 하나님 말씀에 뿌리를 내리는 신앙을 갖는구나. 참 감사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그렇게 말씀의 뿌리를 내리지 않으면 사탄의 미혹에 넘어지게 되는 거예요. 4절입니다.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이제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면 그는 자신을 하나님처럼 행동한다. 그러니까 본인이 하나님인 거죠. 성경에는 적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밝혀 있지 않아요. 그러나 시대마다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는데 이 당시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 이 데살로니가 이 교회 이 당시의 적그리스도는 로마 황제예요. 그래서 이 가이사가 본인이 이제 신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황제 숭배 사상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예수 믿는 자들을 감옥에 집어넣고 핍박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시대의 적그리스도는 로마 황제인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적그리스도, 바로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처럼 행동하는 자들이죠. 행동하려는 자들이에요. 이단들이죠. 이단들. 여러분, 요즘에 이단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주일날 이제 작년 성경 공부 시간에 이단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적그리스도, 이 이단들은요, 이 적그리스도들은 사탄의 힘을 이용해서 능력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 병을 고친다, 뭐 능력이 나타났다, 이적이 나타났다, 기적이 있다, 뭐 능력이 있다, 거기에 여러분 현혹돼서는 안 돼요. 누가 뭐 기도하는데 뭐 귀신이 떠나갔대더라, 뭐 누구한테 가서 기도 받아봐라, 뭐 병이 낫는다더라, 여러분 거기에 현혹돼서는 안 돼요.
사탄도 그러한 힘이 있어요. 그래서 이 이단들, 이 적그리스도들은 그러한 사탄의 힘을 빌려서 많은 능력과 기적을 행합니다. 거기에 휩쓸리면 안 되고 말씀에 집중해야 돼요. 말씀. 10절입니다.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잘 보세요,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그러니까 그렇게 미혹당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뭐 여기 뭐 누가 이렇대더라 그럼 거기 따라가고, 뭐 누가 능력이 있대더라 막 따라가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네. 이분들은 특징이 뭐냐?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을 받지 못함이라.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는 길이 뭡니까? 진리의 사랑을 받을 때 구원을 받는 거예요. 진리의 사랑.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와 사랑을 내가 깊이 경험할 때 우리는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은 어떠한 능력이나 어떠한 권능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게 신앙이에요. 또 분들은 거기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이 날 사랑한다는 거기에 관심은 없고 하나님의 능력, 권능 여기만 막 쫓아다니는 분들이 있어요. 저기 가고 저기 가고 뭐 능력이 동이다 그럼 저기 가서 또 안수 받으려고 그러고. 여러분, 그것은 건강하지 않아요. 우리가 갈망하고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말씀 가운데 깊이 경험할 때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새벽에 또 기도하실 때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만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11절 12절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사탄의 미혹을 허락하신 이유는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심판하기 위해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느냐? 예수님이 언제 오시든지 걱정하지 말고 말씀의 신앙의 뿌리를 내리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늘 묵상하고 사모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살아갈 때에 그 신앙이 건강하고 어떠한 사탄의 유혹과 미혹에 와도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렇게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 그 붙잡고 감사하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단의 그런 많은 미혹과 공격에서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 잃지 않게 해주시고 주님 바라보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경험하는 가운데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